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입니다. 장중 흐름 올려드립니다. 자, 삼성전자 어제 우리가 절반은 이익 실현했는데 오늘 어, 뭐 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겠죠. 어, 제가 그거는 모르고, 아무튼 어제 절반 이익 실현하고 더 들고 갈 분은 음, 오늘 봐서 하자 이렇게 했는데 오늘 칠만 칠천 원 위에서 시작하자마자 쭉 내려와서 지금 일 점 오 퍼센트가 빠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있는데 어, 역시 장이 흐름이 뭐 좋진 않아요. 어제도 그렇게 좋진 않았죠. 상승보다 하락 종목이 많았죠. 오늘도 하락 종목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어제는 우리가 어, 삼성전자 칠만 삼천백 원에 매수한 거 어제는 상승을 해서 그나마 아, 절반 이익 실현은 하는데 도움은 줬는데 오늘은 별로 도움을 아직 안 주고 있습니다. 지수도 지금 코스피 지수 영 점 육칠 퍼센트 빠지고 있고, 어, 그런데 제가 월요일 날부터 말을 했죠. 어, 월요일 날, 어제죠. 월요일 날 아, 선물 옵션 동시 만기를 앞두고 어, 추격 매수 또는 매수하는 건 음, 자제하자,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뭐 이 노래 자꾸 불렀잖아. 청량리로 갈까요? 미아리 갈까요? 아유, 갈 곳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어찌됐든 우리는 삼, 삼성전자는 절반은 이익 실현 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괜찮고, 익절가 칠만 육천 원 드렸습니다. 지금 칠만 육천백 원인데 종가 기준입니다. 종가 기준. 그러니까 어제 절반 매도했어. 아, 어째 오늘 더 올라가면 오늘도 다 팔려고 했더니 어째 못 가네. 좀 불안불안하네. 그런 분들은 오늘 다 파세요. 삼성전자 그럼 오늘 다 파세요. 단기로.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전 저의 구독자님들한테 말하는 거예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말 듣고 어 삼성전자 팔으라고 뭐 이런 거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참고로 말하지만 칠만 삼천백 원에 매수를 해서 들고 오고 있습니다. 그거를 어제 칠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 절반을 매도했고, 수익 매도했고, 오늘 남은 거를 어 이제 결정을 하라, 요 말을 해드리는 거예요. 선물옵션 동시 만기를 앞두고 이게 위로 땡길지 세력들이 밑으로 훅 내릴지 이건 모르는 거예요. 어? 그런데 어, 저는 어, 보수적으로 봅니다. 보수적으로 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얼마 전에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있기 전에 팔월 마지막 주에 어, 외국인들이 선물로 비차익, 비차익 현물로 땡겨서 선물로 수익을 잔뜩 보고 그걸 다 팔았단 말이에요. 개인들한테 떠넘겼단 말이에요. 오늘도 개인이 선물 막 집어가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개인만 매수하기 다. 코스피, 코스닥, 선물 다 개인만 매수. 어? 이게 초반부터 이래서 초반부터 시작하자마자 개인이 덤벼드니까, 어? 개인이 덤벼드니까 아, 외국인들이 던지더라. 살살 밀더라 이거죠. 어? 그러니까 외국인은 다 머릿속에 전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 덤비지 말자. 이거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말할 거는 특별하게 없습니다. 어제부터도 어, 조심하자. 이번 주는 어, 뭐 매수하지 말고 조심하자. 이렇게, 이렇게 말을 했고, 단 삼성전자만 우리가 수익 중이기 때문에 관리를 했던 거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는 그냥 선물옵션 동시만기일 있는 주는 그냥 넘어가고, 어? 삼 분기가 실적이 전체적으로 안 좋을 거를 다들 알고 있거든요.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알고 있기 때문에, 에, 그것을 잘 감안해서 종목 선택을 잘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거의 일 등주, 이 등주 그런 것만 매수한 거예요. 그 분야에서. 어? 그런 것도 흔들려도 또다시 올라오거든요. 부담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주식천리안이었습니다.